어, 일월 오일 일요일 오후 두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어, 오늘 저 혼자 지금 산에 올라와 있어요. 일단 회사 근처에 늦게 왔고, 제 딸아이가 열이 너무 높아가지고 어제 밤사이에 <clears throat> 아침에 케어 해준다고 일찍 오지를 못했습니다. 전 또 저대로 또 스트레스가 또 많아서 또 산에 올라왔고요. 같이 올, 올라오려고 했는데 또 주어진 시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혼자 급하게 올라왔고 가서 또 영도 산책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오늘 일월 오일입니다. 일월 오일이고 요즘 원체 감기 환자들이 많아가지고 저희 딸아이도 아마 얼마 전에 키즈 카페 갔다가 옮은 게 아닐까 그렇게 뭐 생각은 듭니다만, 아, 산에 오니까 좋긴 좋네요. 나중에 산에 내려가면, 저는 이제 산에 올라갔다가 지금 하산하고 있는 중입니다. 또 나중에 내려가서 영도 밥 주고 그렇게 산책시키고 실내에 잠시 또 들, 들려보내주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산에서 내, 내려왔고 오늘은 어, 영도 위에서 또 삶은 계란 두 개, 영양 만점, 치매도 좋고 단백질도 풍부한 어, 완전 음식? 완전 음식인가? 달걀 두 개 삶아왔습니다. 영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도 비명소리 이제 시작하겠네요. 앉아, 앉아.
일로와. 물 마셔야지 또. <clears throat> 앉아. 계란 먹고 있어요. 완전 음식 계란. 너 있잖아 이거. 어? 밥 먹어. 밥 먹어. 거기 있어. 거기 있어. 거기 있어. 안 돼. 너 먼저 나가면 안 돼.